오샤, 끈적하지를 않네요. 영하로 내려가는 날씨가 없어서, 네, 온도, 네, 이게 온도고, 이렇게 올리면은 자외선 지수. 그래서 이게 날씨 예보, 이게 최저 기온이 여기 뜨는 건데 더 이상 영하로 내려가는 날씨가 없죠. 그래서 이제 바나나 나무를 내놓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래서 내놓으면은 저거를 파신 아주머니가 열매를 맺을 거다, 바나나가 열릴 거다라고 하셔서 이제 1층에 내놓기로 하겠습니다. 오샤, 끈적하지를 않네요. 자, 이거 원래 장성 둘이서 해야 될 것 같은데 제가 지금 혼자 하고 있습니다. 아침에 수영을 다니면서 단련된 몸으로 제가 이거를 한번 밖으로 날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여기 세워놓을까? 너무, 너무 힘들다. <laughs> 타협을 할까요? 여기 세우는 걸로? 근데 또 여기는 빛이 별로 못 받아서
Please, my shot across between CP3 and NYPD. Yeah, that's just what it is.
잎이 커지기를 바라면서, 네. 저희 간판도 고장이 났어요. 이렇게 두 개로 이렇게 분리돼가지고 얼른 간판 작업도 다시 들어가야 할 것 같아요.
<laughs> 버스 기사님이 쳐다보고 있어요. <laughs>
이렇게 열려 있으려나? 이렇게.
저렇게 하면 막 소개요? 안녕하세요. 여기서 인턴 하다가 그만뒀는데 <laughs> 유튜브 찍으려고 해서 온 옛날 인턴 강민지입니다. 저는 학생이에요. 외대에서 폴란드어과를 맡고 있습니다.
폴란드어로 바나나라고 한번 해보세요.
아나나스.
오, 비슷하네.
네. 아마 맞을 거예요.
아나나스.
<laughs>